라이브 커머스에서 지금 스튜디오 빌런을 하는 건 무엇인지 그걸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그 라이브 커머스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
음,
근데 이제 하려고 하다 보면 어떻게 해야 될지, 뭐 기획은 어떻게 짜야 되고 또 장비는 어떻게 써야 되고 뭐 또 진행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전혀 모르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 모든 과정들을 좀 해결을 해드립니다.
그렇죠.
그래서 내가 뭐 이 물건을 팔고 싶다 해서 저희를 찾아오면 저희 쪽에서 어, 어떤 플랫폼에서 하면 좋고 또 어떤 시간대에 어떤 요일에 그리고 어떤 상품들을 구성하는 게 좋은지, 그리고 거기에 맞는 뭐 시나리오, 뭐 스크립트, 대본, 또 진행하는 쇼호스트, 그리고 저희 스튜디오, 또 장비까지 다 이렇게 촬영까지 진행해드리는 그런 올인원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 아, 그럼 직접 프로듀싱을 다 하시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거의 홈쇼핑이라고 봐야겠네요.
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좀 사시는 뭐 구매 타겟층이라든지 그리고 또 약간의 분위기는 좀 다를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우리가 티비에서 보던 홈쇼핑을 그대로 이제 모바일로 좀 옮겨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.
음.